회장님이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어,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금년 초에 아, 도요다 회장님을 일본에서 뵀을 때 어, 같이 우리 레이스의 진심이기 때문에 행사를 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제안을 받고 제가 너무 많이 기뻤고 그래서 준비를 해서 오늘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운전하시는 거 보니까 더 많은 신뢰가 가고 어, 역시 모든 걸 잘하신다 그런 그런 확신을 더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어, 너무나 오늘 또 같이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어, 박수 부탁드립니다.
あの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んなあの韓国でこんなこんなヒョンデさんとこんなことできるなんて夢にも思ってませんでした。
어, 정말로 감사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현대자동차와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あの今年の年初にね、え会長と日本でお会いして、えこの話を盛り上がり、なんとじゅっかげつごに、えこういうイベントできることになりました。本当に、えー、やらせてくれた皆さんに、えー、感謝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
올해 연초에 회장님과 만났습니다. 그때 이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즐거워했고요. 그리고 십 개월 후에 이렇게 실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네, 어, 네, 저희도 사랑합니다. 네, 아키오 토요다 회장님은 모리조라는 이름의 현역 드라이버로도 활동하고 계신데요. 모리조란 어떤 의미인가요?
あの豊田明夫でね、あの車乗るといろんなメディアの方から批判されましたんで、あの別の名前を考えただけです。
아, 제가 이 이름을 쓴 거는요, 아키오라는 이름으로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은 미디어 어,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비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あの今日もメディアの方たくさんおられると思いますけど、今日は応援してください。
오늘도 매체 관계자들, 언론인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오늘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でも森蔵だからこそね、 I love cars と言えると思います。あのヒョンデも、えー、トヨタも一緒になってもっといい車、えー、もっとモビリティの未来を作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から、えー、皆さん応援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그렇지만 모리조이기 때문에 I love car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토요타와 현대가 함께 손을 잡고 더 좋은 차를 그리고 모빌리티의 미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부터 모리조 선수로 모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N 브랜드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께 저희가 레이스 고성능 차량 선보이게 되는데 일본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어, 심장이 뛰는 어, 자동차 운전에 대한 소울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어, 모든 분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요타와 같이 이 레이스 분야에서도 같이 잘해서 어, 더 많은 분들이 만족하면서 차의 운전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어, 저도 사실 어, 모리조 드라이버와 같이 해보려고 드리프트 연습을 좀 몇 번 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성공을 못했습니다. 성공을 못해서 앞으로 제가 좀 같이 하려면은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다음에 기회 될 때 어, 여러분 앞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기대됩니다. 예, 정의선 회장님의 드라이브 실력 기대됩니다.
でもさっきね、あの会長が運転するあのドリフトのね映像を見ましたけど、大変お上手です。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회장님이 운전하시는 드리프트를 봤거든요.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네, 어, 자, 모리조 선수가 또 인정하는 드라이브 실력을 갖고 계신 우리 회장님에 대한 어, 이야기도 들어봤습니다. 앞으로 N이 걸어갈 그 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야,
아우, 네.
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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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첫 번째 구간
자, 실수 없어야 되는데요.
들어옵니다. 사십팔 점 이팔 초, 사십팔 점 이팔 초, 사십팔 점 이팔 초.
사십팔 초 이팔.
야, 사, 요게, 요게 변수네요.
자, 이게 후륜 자동차 매력이죠.
어, 요게 후련이죠. 아, 밀어줍니다.
아,
자, 파워 슬립으로 잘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후륜의, 후륜의 매력이 이겁니다.
그렇죠.
자,
타이카상, you need to be more clean, more clean. You are sliding too much.
어.
아, 코치까지.
자,
<laughs> 자,
자, gr86 팀은 일 분 삼십구 초 구팔입니다. 어, 좀, 와, 좀 많이 나네요.
아, 야, 사 초 정도가 차이 나네요. 사 초.
네, 어, 지금 시간 차입니다. 자, 인터뷰를 좀 진행해보고 싶은데 우리 통역, 아, 박수 맞습니다.
누빌 선수입니다.
예, 선수. 자, 과연 예, 뭐 사 초의 여유가 있습니다만 쓰리, 투, 원, go!
아우, 스타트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될까요? 자, 사이드 슬립 처리를 하시고요.
야, 어, 좋아요.
자, 바로 연결시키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그립 주행해야 되겠죠?
예, 자, 미끄러집니다. 미끄러지듯 바로 나옵니다.
자, 너무, 너무 많이 미끄러지는 것도 안 좋아요.
자, 한 번 더. 어, 연결 아주 깔끔했어요.
여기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연결 좋아요. 자, 핸드브레이크 턴 다음에 아, 파워로 살려나오는 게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 그립 주행해야 되겠죠. 자, 뒷타이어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아우, 좋습니다.
자, 마지막에도 자, 저속에 자, 그립 주행. 자, 마지막.
자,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마지막이에요.
오, 완벽한 트리플
와! 이야, 마지막에.
아.
제누빌입니다.
아, 정말.
<laughs> 마지막을 위해서
이야, 기가
아.
코너를 돌고 자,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이죠.
자,
오케이.
와!
자,
와.
사십칠 초 육팔!
사십칠 초 육팔.
사십칠 초 육팔! 리벤지! 예!
이야.
가보겠습니다. 야, revenge. No timing.
아, no 타이밍.
아, 지금 아, 누비 선수 계속 빼는데.
지금 누비 선수 화장실 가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전혀 없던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자, 라트발라 선수 오늘 표정 중에 가장 밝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laughs> 차는 아, 좋았어요.
다시 분위기입니다. 아, 기다렸다는 듯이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환상적인 퍼포먼스.
아, 완벽한 드리프트 괜찮았어요.
오!
자, 일단 빨랐고요.
랩 타임이죠?
여기서 들어옵니다.
아, 좋아요.
아우.
사십오 초 구칠.
사십오 초 구칠.
사십오 초 구칠, 사십오 초 구칠, 사십오 초 구칠.
자, 여기 그립 주행 해야 되겠죠?
아! 자, 여러분 보셨나요?
자,
완벽한 터치가 있었습니다. 장애물 터치.
자, 마지막.
마지막 올라가요. 들어옵니다.
자, 사십칠 초 칠오.
사십칠 초 칠오. 야.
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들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이 현대 그리고 지알 어, 토요타 가주 레이스가 어, 계속 진행돼가지고 어, 모든 어, 매니아 그리고 레이서분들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あ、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えー皆さんの応援が、あの本当にここにいるドライバーたちの背中を押して、えーますます amazing な走りしてくれると思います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여기 있는 드라이버들이 더욱 놀라운 주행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두 분 회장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